오늘은 피렌체 세 번째 날? 네 번째 날인가요? 날짜 감각이 없어지는데 이 일기를 열심히 쓰고 있는데 달력에 좀 표시를 해놔야겠어. 내일은 아침에 베니스로 갈 거라 오늘이 뭐 실질적으로 피렌체 마지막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유명한 곱창버거집에 왔습니다. 오 유로라고 했는데 좀 오 유로는 올랐나 봐요. 제가 먹을 건 요거예요. 요게 곱창. 나 어디 가셨는데?
Can I too?
Thank you.
Right.
천팔백칠십이 년 됐나봐. 그럼 대체 몇 년 된 거야? 말도 안 돼. 방금 나왔어. 오.
Spicy?
I like spicy.
Eat now or after?
After. 예쁘다.
Person?
Grazie. 이 층에서 먹을까 봐요. 여기 너무 더워서. 이 층도 더울라나? 이 층인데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드디어 영접해봅니다. 십 년 전에도 이거 피렌체 있다는 그 게시물 올렸을 때 친구가 여기 가서 꼭 먹으라고 막 했던, 네, 곳인데 이제서 먹어보네요. 결국에는 맥주를 시켰습니다. Thank you. 맥주. 또 봐도 또 봐도 적응이 안 되네. 아, 근데 오늘 사람 진짜 많다. 지금까지 본 중에 사람 제일 많은데? 근데 이거는 좀 투어를 좀 최소화하자라는 게 제 생각이었는데, 그 이유가 투어하면 일단 아침에 막 여섯 시 반 막 이럴 때 시작을 하, 하잖아요? 하루 종일 다니고 사진 막 찍으러 다니긴 하는데, 근데 막 뭔가 그, 그 뭐냐, 저는 워낙 이렇게 자유여행을 많이 다니니까는 패키지 같은 그 느낌이 너무 싫은 거야.
거의 무슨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여기가 수박 슬러시 맛있는 데라고 합니다. 그 슬러시가 그라니타, 그라니테, 그라니타 뭐 그런 건가 봐요. 저는 수박 슬러시를 먹겠습니다. Ciao. One watermelon slush.
Small,
Big size. Big size.
Big.
Yes.
Sì.
아,
Se me lo dici.
Thank you.
Okay, so basically,
자그마치 육 유로. 흡연하시는 한국분들은 이탈리아 오면 엄청난 해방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냥 아무 데서나 담배 필 수 있으니까. 지금 이거 맛있게 슬러시 다 먹어가는데 뒤에 어, 와, 와, 못 있겠다. 너무 매워. 와, 여긴 그냥 아무 데서나 다 담배를 펴서 너무 힘들어. <laughs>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섹션이 있어. 귀여워. 슈퍼히어로네, 여기는. 너무 귀엽다. 와, 귀여워. 프리티 우먼이 흘러나오는 차. 귀엽네. 요거 보려고 걸어왔어요. 어, 여기 그거 조정 그거 아니야? 우와. 여기서도 타는구나. 거의 뭐 걸어서 피렌체 속으로 입니다. 지도 같은 거 안 보고 그냥 이렇게 걸으니까 좋다. 내가 왜 뭔가, 뭔가를 안 한 것 같지 생각해 봤는데 그게 이거 같아. 자꾸 지도를 보면서 내가 움직이고 있었어. 어디 목적지를 찍고 가서 뭘 하고 그런 것도 물론 너무 좋지만 그냥 동네 구경하면서 아는 거 나오면 반가워하고. 저기가 제가 그 불꽃놀이 했을 때 봤던 위치가 저기네요. 갑자기 그 바닥에 그림 깔고 노점상 하던 사람들이 왈랄라 도망갔어. 단속 떴나 봐, 단속. 아무도 없는데? 단속 떴나 봐. 오, 다 똑같구나, 사람 사는 거. <laughs>
I think Una is supposed to meet us here, yeah. Forgot about it. I wouldn't be surprised.
<laughs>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는다. 내일이면 피렌체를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또 이 풍경이 또 거시기하네. 뭔가 아쉽기도 하고. 사실 아쉽지 않으려고 이틀 연장한 것도 있는데 뭐 평생 여기 살 순 없으니까. 저기 노래도 하시나 보다. 오, 진짜 초콜릿을 준다는. 오, 이게 초콜릿이야? 우와.
Ciao, un assaggio di cioccolato, limone, pistacchio e nocciola caramello.
Ciao. Most, most popular too.
What you want to try? I give you two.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is my favorite. Have a liquor inside. Alcohol.
Ah, thank you.
Ciao. Hola, ¿quiere probar la chocolate?
음.
Limón, pistacho, avellana, caramelo.
음, 맛있어.
Lemon pistachio cappuccino.
피스타치오 카푸치노.
Pistachio cappuccino and pistachio cream.
피스타치오, 오케이. Thank you. 오, thank you.
You're welcome.
우와. 오, 맛있어. 우리도 사가는구나. 저의 피렌체 또간집입니다. <laughs> 물론 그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알려준 집인데 여기, 여기에요. 케밥 진짜 맛있어. 나는 케밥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 이것도 좀 짜긴 한데 아, 베네치아에서도 재밌는 일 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렌체에서 이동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짐 다 싸가지고 나왔고요. 학교 선배랑 되게 닮아가지고 제가 잠시 좀, 어, 사모했던 분이랑 좀 닮아서 오늘 내적 친밀감이 있었다. 어, 그렇다고 합니다. 그럼 기차역에서 뵙겠습니다. 아, 사람 진짜 많죠. 와, 저는 아홉 시 삼십구 분인데 제 열차는 아직 안 떴습니다. 플랫폼 확인하고 움직일게요. 와, 뭐 미, 미쳤어. 사람 진짜 많아. 여기 아, 기차 타는 거는 별로 어렵진 않아요. 여기 차에 넘버가 크게 써있고 다행히 자리가 있었고 뒤로 갑니다.
자리 있는 게 어디야?
Salve, buongiorno. Grazie, buongiorno. Vi ringrazio. Salve, buongiorno. Grazie.
베네치아 메 메스트로? 메, 메, 음, 메스트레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내리는데 씨, 중국 사람들이 다음 역 내릴 거면서 캐리어를 못 막 하고 있어가지고 캐리어를 또 들어 올리느라고 아 진짜 승질나게. 다음 역이면은 다음 역에서 사람 지나갈 수 있게를 해줘야지 진짜. 개열받게 정말로. 여기가 덜 덥다고 하긴 했는데 모르겠다. 아, 큰일 났다. 쥐다린다. 와, 씨. 근데 좀, 나 좀 무뎌, 무뎌진 것 같긴 하네. 분명히 봤는데. 다행이다. 그래도 멀리서 지나가서. 아, 씨. 저 몰랐는데 그 베네치아의 그 수상 버스? 배, 바, 바포레토? 그게 요 기차까지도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한정거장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구매를 하, 일일권을 구매를 해서 Can I get that uh, one day ticket?
twenty-five euro.
twenty-five euro?
Cash, only cash.
여기는 메스트레 여기고 한 정거장 더 가면 베네치아 본섬입니다. 이제 이걸로 바베르토 타고 좀 물그림 좀 보여드릴게요. 좀 시원하지 않을까? 아, 근데 제가 십 년 전에 거기서 사진 사기를 당했었어가지고 그 베네치아에 그 가면 페스티벌 있거든요. 근데 그거 쓴 이제 전통 복장 같은 거 입은 사람이 어, 사진 찍자고 해서 못 모르고 찍었는데 갑자기 오 유로를 막 달라는 거야. 그래서 무서웠다. 그땐 진짜 무서웠어. 그래서 그냥 있던 삼 유로인가 주고 도망쳐 나왔던 것 같아. 그, 그거 안 줘도 되는데 그때 몰라가지고. 아무튼 베네치아 본섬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로 나가면 물의 도시 베니스의 그 전경이 펼쳐집니다. 역시 이거야. 딱 내가 생각했던 딱 그 그림이야. 그렇지, 이거지. 와, 나 베니스 왔네. 어머, 미쳤다. 낭만 뒤지네.
산마르코 광장입니다. 오. 와, 대박. 멋있다. 여기 테이크아웃 그 파스타집이에요. 근데 생면 파스타여가지고 발모로스라고 하고 저는 페스토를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어디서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이게 구 점 오 유로. 여전히 알록달록한 건물들이 많네요. 이렇게 제법 유럽, 유럽 감성 나나요? 제 옷 색깔도 약간 오늘 부라노섬이랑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보이세요? 여기 지금 사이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 시내로 진입하는 거 봐. <laughs> 신기해. 열두 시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돌아다녔습니다. 다시 이제 숙소로 가고 이제 방 키도 받아야 되고 할 게 많네요. 그리고 다음 일정을 짜야 되기 때문에 빨리 가서 씻고 좀 재정비를 하겠습니다. 다시 숙소 있는 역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와봤다고 눈에 익- 익어서 잘 왔어. 네? 간다고? 왜 다들 불이 안 바뀌었는데 가는 거야 대체? 곧 바뀌긴 하는데 맨날 그래. 꼭 먼저 가.
Okay, so key. Room number seven two two. You have bed number three. Okay. Take elevator behind on the seventh floor.
Seven floor. Thank you.
Okay, thank you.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깨끗해서 좋다. 그리고 일 층 침대라서 좋다. 아, 고된 하루였습니다. 칠 층이라서 네, 내려다 보이는 view. 씻고 슈퍼로 한번 갔다 올까? 아니면 아, 그냥 갔다 아, 어떡하지? 전 알아서 할게요. <laughs> 눈이 너무 부시다. 아.